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세바의 반란 이후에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되어 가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땅에 일어났던 기근재앙과 그 기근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메시지, 기근재앙을 어떻게 극복하고 반응했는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입니다. 일 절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이 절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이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삼 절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라고 말을 하지요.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 안정되어 가고 있을 때에 삼 년 동안이나 매년 기근재앙이 심하게 듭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었고 하나님은 사울이 피를 흘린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일 절 끝부분에 나오고 있는데요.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인 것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속죄할 수 있겠는가라고 묻죠. 이십일 장 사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사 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나이다 하니라. 왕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오 절 그들이 왕께 아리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육 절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칠 절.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팔 절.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구 절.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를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요구를 다 들어주었습니다. 사울의 후손, 사울의 아들들 일곱 명을 다 죽이고 나서 드디어 그 땅에 모든 기근재앙이 멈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십 절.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십일 절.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십삼 절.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십사 절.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요청한 대로 사울의 아들들, 심지어는 이미 죽은 자들의 뼈까지 합해서 일곱 명을 채웠고 그들의 요구대로 행했을 때 드디어 기근재앙이 멈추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인간 사이의 약속도 매우 소중히 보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궁을 하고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되어 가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땅에 지속적으로 기근재앙이 일어났고 삼 년 동안이나 지속되는 기근재앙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원인에 대해서 묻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기브온 사람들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셨죠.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의 아들 일곱 명을 목매어 달아줘야 되겠다. 그들의 죽음을 봐야 되겠다 라고 요청을 하고, 다윗은 그들의 요청대로 사울의 후손들 일곱 명을 목매어 달게 내어줍니다. 물론 다섯 명을 목매어 달도록 내어주었고요. 나중에는 두 사람의 뼈를 가져온 거죠. 물론 사울과 함께 길보아 전투에서 죽었던 사람 두 아들의 뼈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곱 명이 채워졌고요. 그리고 나서야 드디어 하나님께서 기근재앙을 거두시고 그 땅에 평화를 주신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다윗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행한 것 때문이다. 기브온 사람들과 이미 맺은, 그들의 조상들이 맺은 언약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이런 언약 혹은 계약, 약속까지도 아주 세밀하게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맺은 약속도 우리는 성실하게 지키는 것이 믿는 자의 도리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근재앙의 원인을 가르쳐 주셨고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대로 그들의 요청을 들어준 후에 드디어 기근재앙이 멈춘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도 매우 중요하게 여기시고 아래로는 사람들과의 언약, 사람들과의 약속도 소중히 지켜야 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중요시 여겨 잘 지키되 아래로 사람들과의 약속도 성실하게 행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